여기 뭐야? 야시장이야? 시장?
응, 어, 시작. 와 게임 해? 게임 많아.
게임?
응.
무슨 게임?
베트남 게임.
오케이.
Go.
베트남 게임. 오빠는 게임 할까?
응.
One 게임?
응?
One 게임?
quán 게임? 오케이.
One 게임 뭔지 알아?
킹 게임?
어, 킹 게임 어떻게 알아?
나 똑똑해. 똑똑해.
똑똑해?
어.
누구랑 했어? 어떤 남자랑 킹 게임? 어이없어.
<laughs> 킹 게임 한국 게임이야?
아니, 몰라.
<laughs>
오빠는 그런 거 안 해봐서 몰라.
네.
와, 저 뭐야?
뭐?
저거 하자, 저거.
안 해.
저거 해.
더워, 더워, 더워. 안 해.
저거 해. 땀나.
안 해. 안 해. 너 하고 싶어?
아니, 미쳤어? 더워.
<laughs>
<laughs> 여기 뭐 이상한 야시장 같은 데 왔는데, 아니 이게 배를 타고 건너서 부항을 만나야 되는데 부항부항이 선착장에 있는데 이 배가 반대로 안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시 부항부항 일로 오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밤에 이렇게 사람들 배드민턴 치는, 이게 배드민턴이 맞아? 탁구채 같은 걸로 배드민턴 치네요. 와, 이렇게 더운데 이걸 치다니. 이리 오시오, 소녀.
응?
이리 오시오.
Lô tô show của tụi em là lên đèn phục vụ mỗi ngày vào lúc 19 giờ. Hoa hồng trắng tinh hả?
무법지대.
기사님 이상해. 왜 저거 저기지?
아니, 우리 로또 샀는데 끝났잖아. 너 데리러 와가지고. 얼굴이 나와?
잘 나와요.
근데 약간 좀 야시시하게 나오지.
네, 시뻘겋게 나와요.
우리 뭐뭐 시켰어? 이게 메뉴판이야?
네.
어.
전부 하나 시켰는데?
아, 하나밖에 안 시켰어?
응.
양 많아?
응. 이거 많아.
아, 50만 동이면 양 만만할 것 같은데. 무슨 맛?
내가
3단계.
불닭볶음면? 안 유명해.
안 유명해? 근데 여기 이거 유명해.
오빤 너가 유명해. 꺼바로? 이거 다 중국 음식. 오빠 애국자, 오빠 한국 사랑해.
<laughs> 한국 사랑해. 그럼 삼겹살 먹자.
야, 토마토 계란볶음 하나 먹을래? 10만 동? 계란 좋아하잖아. 너 매운 거니까. 어때? 계란찜 시키듯이, 10만 동.
계란볶음.
아니면 고수무침?
고수무침이요?
<laughs>
토마토 계란 볶음.
술은 시켰어?
아니?
왜 안 시켰어? 우리 술 먹고 싶다며.
Anh ơi, cho em một chai zero.
우리 먹고 싶은 거 소주 먹을 거야?
Dạ.
어, 안에 em ơi, 껌 세게.
세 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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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Ba cái? Ba. 아니야.
<laughs>
남, 밥 많이 먹어. <laughs>
놔, 놔, 놔.
너? 안 돼, 안 돼. 오빠, 이따 그룹 가면, 아, 배고파, 배고파. 안 돼.
뭐 그럼 안 가? 뭐 브이비엔 일본 거리 말고 또 뭐 있어?
끝.
그게 끝이야?
응.
한국 마라 유행했어, 유행. 유명 알아?
응.
유행. 인기 잠깐 많아. 어린 친구들.
응.
마라 좋아해. 닭가슴살도 마라만 나오더라. 오빠 마라 좋아해.
응.
근데 안 먹어.
왜?
왜냐면 마라 살 진짜 많이 쪄.
아.
그래서 안 먹는 거야. 원래 좋아해. 오빠 나트랑 다낭 가면 회 많이 사줄게.
왜?
응, 회 제일 좋아한다며. 칭따오 5만 동, 삿포로 6만 동. 5만 동이 2,500원? 여기 맥주가 싸. 이 나라가 소주가 비싸. 근데 다낭에서도 소주 비쌌어. 8,000원, 7,000원씩 비쌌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소주를 좋아하는구나.
베트남 사람이 소주 좋아해?
응.
그때 그 빠이들 다 소주 다 좋아했잖아. 소주 뭐 맛있다고 비싸다고. 그리고 이 소주 되게 약한 것 같아. 물 같아, 물.
이거?
응.
예?
응. 형이 오빠 취했어.
더 먹어.
응. 계란은 일단 맛없는 게 없는 것 같아. 여기 한국 오면 김장 담그기 콘텐츠 해야겠다. 한국 문화체험 어때?
한여름이야?
<laughs> 안 하나? 우리 집은 워낙 많이 먹어서 맨날 하는 건가? 우리 집은 그거 안 가리고 하거든. 아이, 붙잡아.
무서워.
붙잡아. 아, 큰일 났다. 이제 갑자기 소주 먹인다.
많이 먹어. 어.
승규, 부앙부앙, 오빠 소주 못 먹어.
그날 아, 세박같이 먹었잖아.
어? 언제?
저번에.
억지로, 억지로.
억지로 아니야.
소주 몸에 안 좋아. 먹지 마. 오빠 결혼.
<laughs>
내일 워터파크 갈까?
아니?
알았어.
<laughs>
근데 거기 10분 거리 있다는데 10분 거리 워터파크가 있어?
응?
10분 거리에 워터파크가 있어?
10분?
어, 10분 걸린다는데?
여기?
어, 워터파크, 워터파크.
아니, 호치민 워터파크 10분?
응. 아니?
아니라니까. 나도 아까 봤다니까.
10분 어디?
<laughs>
여자친구 집에 워터파크. <laughs>
아, <laughs> 지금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완전 마라탕인데?
이거 오빠 먹어.
먹어, 먹어. 하나도 안 매운데? 마라탕 치고 너무 안 매운데?
너무 매웠는데 오빠 매운 거 못 먹어서.
뭐 엄청 잘 먹어.
<laughs> 이거로.
응?
위 오빠 양파 먹어도 돼?
응?
먹어도 돼?
왜?
먹어도 돼?
응.
이거 먹으면 뽀뽀 못해.
뽀뽀하지 마.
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오빠 치. 원래 마라가 좀 더 얼얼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한국 오면 오빠 이거 맨날 사줘.
뭐? 마라탕?
어. 한국 마라탕 가게 엄청 많아. 뷔페. 마라탕 뷔페.
그래? 어.
어, 다 골라 넣어.
야, 한국 오면 맛보잖아.
오빠?
응.
너한테 한가해.
그래. 응. 네.
밥 먹고 싶지 이렇게 짜지? <laughs> 안 짜냐? 공깃밥? 엠아이 너 먹어? 껌 하이. 달라 여자 많아?
아줌마 많아.
아줌마 많아? 승규 어린 여자 좋아해.
아, 어린.
방방 어린 여자. 자기도 나이 많으면서.
나도 나이 많은데 나보다 나이 더 많으면 어떡해. 안 돼.
아줌마, 부자.
응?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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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야?
어.
<laughs>
그랬어. 좋아. 부자면 좋지.
부자 만나본 적 있냐, 승규야?
진짜 부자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에?
나한테 돈 잘 쓰면 부자지.
아니 근데
어. 집이 잘 살아?
뭐 자기 말로는 뭐 집에 돈이 좀 있다고 했는데 뭐 제가 뭐 믿거나 말거나죠 뭐.
응.
돈은 잘 쓰긴 했어요 저한테. 저보다 동생인데.
그래? 다시 만나고 싶어?
아니요.
왜? 바람 폈어?
그때 아니요. 그냥 헤어졌는데.
부항방 여자 너무 많아.
맞아.
오빠 똑같아.
오빠? 아무도 없어. 오빠 많다. 오빠 한국 운동 집, 운동 집. 운동하면 남자들만 있어. 여자 안 만나. 오빠 여자 싫어해.
얼굴.
나?
얼굴 여자 많아.
<laughs> 오빠 우리 여자가 많다고? 아, 그런 게 어디, 그런 억지가 어딨어. <laughs> 아니,
관상이야 관상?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
여기 유명해?
우리밖에 없는데?
<laughs> 베트남에서 한국 사장님이 운영하는 중국 요리 먹기.
<laughs> 왜?
<laughs>
컴싸. 남자, 남자. 아, 뜨거. <laughs> 너 못 잡아.
가만.
뜨거. <laughs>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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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남자, 남자, 남자.
<laughs> 뽀뽀. 밥 먹어.
아, 나도 뽀뽀하고 싶다.
뽀뽀 안 했는데?
어, 그냥 하고 싶다고.
아까 하고 오지 그랬어.
아까 많이 했잖아.
어.
아까? 안 했다니까. 안 했어.
했잖아. 와.
사람 많아. 카페 갔어, 카페.
일단 1번 거리 고.
<laughs> 야,
마지막 밤. 딱 100만 동만 들고 가.
100만 동이요?
응.
제가 봤을 때 넷이서 맥주 한 캔 먹으면 거의 100만 동 나올 것 같아요, 진짜.
아, 얘기를 해, 그냥 딱. 난 널 보고 싶어서 왔는데 오빠 돈이 없지만 널 보고 싶어 왔다. 오빠 돈, 이거 다고 이 돈을 먼저 꺼내놓고 이것만 딱 먹자.
아,
딱 되잖아. 멋있잖아, 그게 더. 진솔하고.
클럽은 다 하잖아. 거기는 클럽은 다 뽀뽀하러 가는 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빠 안 해. 오빠 안 해.
다른 거 안 해.
오빠 안 좋아해. 진짜 오빠 스킨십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오빠 앉는 것만 좋아해, 앉는 거.
오, 잘 마셔. 체력이 좋아.
응?
체력이 좋아.
한 두 병 된대, 주량. 원래가. 소주 두 병.
아니, 그때 그 마셨을 때 제일 잘 마셨어요.
두 병, 여자가 보통 두 병이면 많이 먹는 편이야. 기본 베이스가 두 병.
한 번도 안 취한 것 같은데?
자,
머리 아프다고 해.
빨리, 빨리.
우리 오빠 애기야? <laughs> 안 불어도 돼. <laughs> 호호 불었어, 줘.
뜨거워. 오빠 화내.
안 뜨거. 호호 불면 애기, 애기. 오빠 화 안 내. 오빠 화낼 줄 몰라.
그래?
화나게 해봐.
오빠 화 안 내.
화나게 해봐.
오빠 화 안 나. 화 날 때 있어. 게임할 때.
<laughs>
<laughs> 호치민 마지막 밤을 뭐로 보내지?
브이뱅 가요.
보면 거리가 재밌긴 해. 그 꼬마들도 막 오고 막.
돈 그만 뜯겨야지. 아니, 브이뱅에서 한 명한테 주니까 그냥 갑자기 막 몰려들어가지고 막 얘도 달라 그러고 쟤도 달라 그러고.
나 얼마 남았지?
<laughs>
40장이면 얼마냐? 2천만 동?
2천만 동.
그렇게 많이 안 썼네. 첫날 쓴 거 빼고는 뭐 그렇게 많이 쓴 거 아니네. 우체국.
더워.
더워? 더워?
더워. 다 더워.
이거 아, 재미없어. 더워.
다 더워.
변단지.
그 아까 백화점 안 더워.
어.
시원해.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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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더워. 더워. 다 더워.
왜 안 먹어? 오빠 안 먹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침 뱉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나. 나. 나, 나. 오빠 남자야. 뭐 뜨겁나? 남자야.
돈 주고 항상 땡땡이 치시는 분이었고 뭔가 일로서는 뭔가 사람 자체는 좋으시고.
<laughs> 왜? 오빠 배불러. 이거 먹어. 아니, 오빠 솔직하게 말할게. 다 먹었으니까. 오빠 이거 안 좋아해. 오빠 마라 안 좋아해. 근데 널 좋아하기 때문에 먹은 거야.
오늘도 화려합니다.
좋아!
사람은 없지만 여전히 핫하다.
우리 어제 간데 여기야?
안녕하세요.
Let's go. 나 그거 봐. 나 베트남 사람인 줄 알고 말한 거잖아.
아니야. 오빠 외국 사람을 그거야.
<laughs> Bao nhiêu tiền?
20.
베트남 동 2만 동?
One.
아, 마까 마까.
quá.
<laughs> 잠자.
Giảm 안 돼.
잠자, 잠자. Không có tiền.
돈 많아.
<laughs> 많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Em ơi, đẹp trai.
Anh cũng đẹp trai.
<laughs> 아, Bông cải, xin cải 아니에요.
아, 오빠 또 잘생겨.
Anh nói gì?
<laughs> Cảm ơn, 농사값. 이거 먹어도 돼? 이거 쥐 아니야, 쥐?
gì?
이거 저 애기 다시 줘. <laughs>
팔아, 팔아, 팔아. Đi bán lại đi.
Thôi em bán kẹo em bán hết em về á.
Hả? À, có nữa không được về hả? Có nữa không được về nhà hả?
Ý là không phải em bán hết em mới có tiền tiền á.
Ý là mà bây giờ chị cho lại nè, em
놔, 놔.
Ý là
bán nữa đi. Cái này 20.000 đó.
Em ơi, 놔, 놔.
để em về.
À ok. À ok ok.
왜?
아니
응. 어.
다 팔아.
어.
집에 갈 수 있어. 이거 주면 응, 안 돼.
아, 안 돼.
어, 오빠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뭐야?
Bánh tráng nướng một cái.
Xin chào.
Một cái bánh tráng nướng.
이거 뭐예요?
Một cái một cái. 달락 음식.
어?
Một cái nhưng mà <laughs> 하지 마.
Con cái, xin cái, 아님. 아님.
Kệ nó đi em ơi. 오빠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응. 여기 앉아.
어, 띵띵. 이거 베트남 음식?
아, 베트남 음식.
Trà đào, trà tắc, trà vải, dâu, nho, miễn.
Có trà dâu trà nho em.
<laughs> 니랑 여기 그 뭐야 공원 왔어, 공원.
Trà đào.
니랑 공원 왔는데 네가 이거 베트남 음식 사준다고.
Ờ.
공원이 아니라 이게 호치민 광장이거든요. 호치민 광장.
Sao? Nói gì nghe hay gì?
우와.
Ờ, cái mít nè.
Đâu đen.
그거 뭐야?
Ừ? 베트남, 베트남 이거 베트남 사람 좋아해.
어. 어. 베트남 사람 좋아해? 오빠 베트남 사람.
Ok, 오빠 먹어.
응.
Tới rồi.
우와.
이거 봐. 우와. 우와. 우와.
아니.
빨대 왜 세 개?
응. 왜 여기 앉아?
여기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
이거 뭐야?
아, Đà Lạt 음식?
이거 이름 뭐야, 이름?
Bánh tráng nướng.
Bánh tráng nướng?
응, 맛있어.
Bánh tráng nướng 맛있어.
응. 어.
Cảm ơn. 리, ăn đi. 리 먼저 먹어봐. 괜찮아?
아, 아니야. <laughs>
수상해. 쥐 있어, 쥐. 아까 쥐.
아, 쥐 없잖아.
먼저 먹어. 먼저 먹어봐.
맛있어. 아니.
아까 쥐 봤어.
<laughs> 아니, 오빠 먼저.
아, 먼저 먹어. 먼저 ăn đi. 오빠 무서워.
왜?
아, 여기 안에 먹어야지, 안에.
<laughs>
안에, 안에.
맛있어.
수상해. 아, 무서워. 먼저 먹어봐.
음.
아, 오빠 진짜 안 먹어.
배불러.
오빠 배불러. Không sao?
감사. <laughs> 아니야, 뭐야.
아이, 맛있죠?
맞아?
<laughs>
<laughs>
피자, 피자.
응. 음. <laughs> 다 먹어, 오빠 거.
맛있어.
여기 맛 없어.
아, 맛없어? <laughs> 어이없어. 부항방 호텔 go. 그래.
<laughs> 배달.
<laughs> 배달.
배달.
맛있어.
음.
진짜.
응. 응, 더 맛있어.
달라?
맞나? 응, 응, 나랑 맛있어.
아니, 안에 내용 달라?
응. 더.
옥수수?
응.
달라 고기?
고기, 계란, 치즈, 뭐 많아.
이거 얼마야?
소스. 계산 안 해서 몰라.
몰라?
이마.
2만?
응. 아마?
엄청 싸. 부항방 왜 우리랑 안 놀까?
여자끼리 있어.
우리 재미없나?
아니, 외로워.
외로워서?
응.
응, 왜?
왜 안 와서?
<laughs>
<laughs>
먹었어, 먹었어. 응?
응. <laughs>
고마워. 장난쳐도 돼, 장난?
장난, 어.
장난해도 돼?
어, 장난해도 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장난, 장난, 장난. 장난, 장난.
아, 왜 그래?
장난, 장난. 장난, 장난.
재밌어?
잠깐만.
그럼, 장난 많이 해.
해볼까?
많이 해.
왜 재밌어?
재밌잖아. 오빠 웃어.
아,
오빠 웃어. 오빠 웃어, 화나. 장난해.
리 한국 오면 잠 못 자. 리 한국 오면 승규, 리, 놀아. <laughs> 놀아.
나 잘 놀아. <laughs> 저거 재밌어. 근데 안 가.
리 가지마.
아렵다.
오빠 없을 때 가지.
많이 갔어.
가지마. 어이없어.
재미없어.
어이없어.
재미없어. 저거 아니, 호치민 다 재미없어.
재밌다며. 어디 재밌어?
어, 맞지? <laughs>
오빠 잘 먹지?
응.
한국 사람 이거 못 먹는 사람 많아.
알아.
알아? 뭐 왜 알아?
오빠만 하자. 아까 방금. <laughs>
다른 남자? 오빠 말 안 해도 한국 사람?
응.
왜?
몰라.
베트남 사람, 한국 사람 얼굴 same same 똑같아.
안 똑같아.
안 똑같아?
응.
그럼 오빠 베트남 머리, 베트남 옷.
오케이.
그럼 베트남 사람?
오케이.
다 먹었다. 밑에 없어. 왜? <laughs>
이거 먹어.
Love.
하트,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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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알아?
Love, love. 재훈. 재훈 누구? 어, 누구지?
어이없어. <laughs> 이거 있다.
<laughs> 빨리.
<laughs> 천천히, 천천히 베트남 말 뭐야?
Không biết.
Come back, come back.
아니, 아니, không biết 아니야.
<laughs>
몰라. <laughs> 아, 빨리 가.
왜 몰라?
시간 없어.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
어이없어. 어이없어.
<laughs> 응, 가지 마.
집 안 가? 밤새.
네. 승규 오빠, 내일 그 여자 같이 놀아.
응, 응, 응. 그지?
우리 필요 없어.
응, 맞아.
<laughs> 뭐.
안녕.
하지 마.
재밌지? 재미없어? 또 해?
아, 재밌어.
<laughs>
너무 재밌어. <laughs>
이거 이름 뭐야?
Trà đào.
아이스티?
아니, trà đào.
차이라오?
음.
이거 복숭아.
어, 복숭아.
응. 카카오톡, peach, 어피치, 캐릭터.
복숭아 티.
복숭아 티.
응.
복숭아. 복숭아.
<laughs>
애기 꼬맹이 이거 다 못 팔면 집에 못 가?
응. 응, 집에 안 가. 못 가. 파발아야 돼.
불쌍해.
응.
뭐야?
<laughs> 바보야.
왜? 그러면 그 꼬맹이 엄마가 시켜?
재밌네.
꼬맹이 엄마
응. 아마?
나빴어.
그럴 수 있어.
왜?
응.
엄마가 팔면 사람들 안 사. 애기 팔면 사람 사? 리.
응, 애기 무상해.
그러면 베트남 사람 되게 나빠.
응.
왜 애기 시켜? 왜 애기 이래?
좋은 여자, 뭐 좋은 사람 많아.
좋은 사람 어디?
옆에. 러브.
리.
응?
그럼 오빠는 좋은 사람이야?
오빠? 몰라.
왜?
왜?
오빠 착하잖아.
언제?
오빠 얼굴 착해, 몸 착해, 마음 착해. 오빠 베트남 오면 맨날 리, 아니엠, 아니엠 리. 맨날. 베트남 남자 아니엠 안 해.
해.
해?
응.
아니엠! 아니엠 리!
아니,
어? <laughs> 베트남, 어.
오빠, 이따 오빠 공짜. <laughs> 공짜.
<laughs> 뽀뽀 왜 안 해줘?
왜 해줘?
사랑하니까. 깜짝이야. 셰프. 왜 그래? 뭐 무서워.
<laughs> 남자.
어?
남자.
아, 장난, 장난.
나도 장난.
장난.
지. <laughs> 먹어?
쥐? 쥐, 쥐 먹어. 응. 쥐, 쥐.
응.
응디. 응디, 응디 맞지? 응디. 앙디 먹어.
À, ăn đi.
응디.
Uống đi, uống đi 마셔.
응디 마셔.
Ăn đi 먹어.
응디.
싫어.
응디.
어이없어.
<laughs> 리, 도망.
그만.
도망. 노 띵띵 도망. 띵띵.
<laughs>
바이벨라맹.
7만 동.
야야야.
지,
10만 동.
8만 동.
4만 동. 들켰다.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어떻게 알았어? <laughs> 무서워. 한국말 알아? 무서워.
응, 여기 한국 사람 많아.
<laughs> 아, 장난.
도망가? <laughs>
오빠 남자 도망 안 가.
쥐?
도망가지 마.
쥐?
나한테 도망가지 마.
도망 안 가.
너 내 거야.
응.
알았어? 내 옆에 있어.
너무, 너무.
너무 멋있어.
뭐.
나 너무 멋있어.
멋있어? 여자 만나서 멋있어?
아니, 리. 아니, 왜?
오, good.
봐봐, 리.
Nice.
오빠 맨날 일, 집, 운동, 집, 운동, 집, 운동. 왜 여자 많아?
왜?
오빠가 너한테 착하게 하니까 오빠 여자 많은 거 같아?
아니,
오빠, 너 말고 다른 여자 나빠.
더 착해. 더 착해.
까만.
열감?
여기 근데 다낭은 한국 사람 진짜 많은데 여기 한국 사람 많이 없다.
응. 응. 많아.
한국 사람 다 VPN?
왜 아니야. 한국 사람 안 가. 한국 사람 다 아까 에어포트 클럽?
아, 그래서 거기서 한국 남자 만났어? 일로 와. 일로 와. 아까 그 클럽에서 한국 남자 맨날 만났지? 딱 걸렸어.
아니, 맨날 시간 없어.
리 나쁜 여자.
맨날 어떡해. 그러니까.
맨날 그 클럽 한국 남자 만나.
아니.
나빴어.
<laughs> 맨날 바빠.
어이없어.
클럽 안 가.
리, 봐봐. 바빠서 안 가. 아니야.
어, 많이 갔어. 여자 만났어.
아니야. 아니야. 리.
<laughs> 그거.
리.
응.
오빠를 좋아해서 나 클럽 안 가.
그래?
그렇게 얘기해. <laughs> 바보? 오빠, 오빠, 리 좋아해. 그래서 한국 클럽 안 가.
그래.
응.
응.
재미없어.
어, 착하네.
아.
오빠 이렇게 하면 창피해.
응. 응. <laughs>
<laughs> 오빠, 나 집에 갈 거야.
어?
<laughs> 바이바이.
어, 롱사카. 리, 롱사카, 바이바이.
바이바이.
리, 롱사카, 바이바이.
바이바이. 먼저 들어가.
내일 봐.